콩을 심을 때 모든 콩에서 싹이 트는 것은 아닙니다. 흠없고 온전한 콩이어야 이듬해 싹이 나고 열매를 맺습니다. 옛날 어른들로부터 전해오는 벌레 먹지 않고 좋은 콩을 고르기 위한 방법이 있습니다. 콩을 한 움큼 쟁반 위에 올려놓고 한쪽으로 기울이면 온전한 콩은 한 방향으로 굴러 한 곳에 모이지만 썩거나 모가 난 콩은 제자리에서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걸러낸 온전한 콩만 땅에 뿌려지기도 반찬으로 밥상에 올라오기도 어, 올라오게도 됩니다. 모든 곡식에는 알곡과 쭉정이가 있죠. 수확할 때 남은 결실이 알곡일지 쭉정일지 스스로 심은 씨앗을 점검하는 시간, 오늘 방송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저와 함께 출발을 힘차게 외치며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예림 가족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박재만님의 글인데요. 매일 김치를 먹는다던데 입니다. 유학 시절 제가 살던 사 층짜리 학생 아파트에는 여덟 가구가 모여 살았습니다. 일 층에는 인도네시아에서 온 유학생 가족, 이 층에는 일본 유학생 가족, 그리고 삼 층에는 칠레에서 온 목사님 가족, 그리고 우리 가족은 사 층에 살았습니다. 우리 집 맞은편에는 중국, 독일, 미얀마, 나이지리아, 캐나다 등에서 온 미혼 여서, 여학생들이 함께 살았습니다. 잠시만요. 예, 자꾸 재채기가 나올라 그래서 잠시 음, 정지했습니다. 미혼 여학생들이 함께 생활했습니다. 특히 우리 집, 우리 앞집 여학생들은 얼마나 밝고 쾌활했습니다. 언제나 밝고 쾌활했습니다. 아침 등굣길에 현관문을 열고 마주치면 마치 오랜만에 만난 가족을 대하듯 그녀들은 항상 우리를 볼 때마다 활기찬 목소리로 저와 우리 아이들에게 반가운 인사를 건넸습니다.
약 사 년 동안 날마다 외국인들과 같이 아파트에 살면서 각 나라 사람들의 다양한 문화와 습관을 가까이서 피부로 접할 수 있었습니다. 사 층에 살고 있었지만 중국 여학생이 귀가할 때는 일 층에서부터 그녀의 목소리가 계단을 타고 우리 집까지 들렸습니다. 또 이 층에 사는 일본인 친구의 목소리는 언제나 몸을 기울여 들어야만 무슨 말을 하는지 알아들을 수 있었습니다. 캠퍼스를 산책하다가 인도에서 유학 온 목사님 댁을 지날 때면 언제나 카레 냄새가 풍겨 나왔습니다. 어느 날 저는 목사님, 매일 카레를 먹으면 지겹지 않으세요? 라고 물었습니다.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알았는지 당신들은 매일 김치를 먹는다던데 지겹지 않으신가요? 하고 되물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먼저 질문을 던졌던 제가 머쓱했던 적이 있습니다. 여러 나라에서 온 사람들, 서로 다른 언어를 쓰는 사람들, 서로 다른 문화를 가진 사람들이 한 공동체를 이루어 사는 것은 매우 특별한 경험이었습니다. 저와 우리 가족은 이들과 함께 어울려 살면서 낯선 문화에 대한 호기심을 어지간히 채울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다른 언어를 사용하고 다른 피부를 가진 사람들의 문화를 알아가는 기대와 흥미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박재만님의 귀한 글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쩔 수 없는 이제 추세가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나라에도 많은 외국인들이 들어와 있죠. 우리나라 젊은이들은 점점 아이를 낳지 않으려고 합니다. 경제적 어려움, 또한 직장을 못 구하고 미래에 대한 불, 어, 불안감 때문에 그렇겠죠. 그러하니 노동력은 부족하고 외국인 노동자의 유입을 막을 길은 없을 겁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제일 염려하는 것은 이슬람 사람들이 다수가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전략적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그렇죠. 어쨌든 장차 우리의 미래인 후손들을 위해서라도 외국인 차별은 없어야 합니다. 이와 더불어 다른 문화를 가진 사람들에 대한 이해폭을 넓힐 수 있는 기회로 삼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 공동체는 어떠한 차별도 없는 곳이어야 합니다. 우리가 만나는 외국인에게도 복음을 전하는 복음의 전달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림 가족 이야기였습니다.